새로운 도서관의 역할과 미래를 짚어보는 대전MBC 기획보도 도서관은 살아있다 두 번째 순서입니다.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각 시도에는 공공도서관을 지원하고 관련 정책을 세우는 이른바 지역 대표 도서관이 있습니다. 우리 지역의 대표 도서관은 어디일까요? 이승섭 기자가 소개합니다.
지난 4월에 문을 연 충남도서관. 탁 트인 실내 공간에 장서 9만여 권이 비치돼 도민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. 충남도서관은 지역의 랜드마크이자 충남 지역 도서관 360여 곳을 대표합니다. 도내 도서관 정책을 총괄하고 일선 도서관의 지원, 협력 사업을 담당합니다.
좀 더 주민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서비스를 의견 개진하여 그것이 정책으로 나아가서는 국가 도서관 정책으로 반영될 수 있는 하나의 중간자적인 역할을.
대전의 대표 도서관은 한밭도서관입니다. 지난 2007년 전국 최초로 지정된 대표 도서관 1호이기도 합니다. 한밭도서관 별관에는 공공도서관에 두지 못한 장서 약 20만 권이 보관돼 있습니다. 전국의 두 곳뿐인 공동보존 서고로 도서관의 도서관 역할을 담당하는 공간입니다.
귀중한 자료를 최대한 보존해서 후세에 계속 전승하기 위한 하나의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세종의 대표 도서관이 될 세종시립도서관은 오는 2020년 말 준공을 목표로 최대 50만 권의 도서를 비치할 수 있는 규모로 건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 현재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강원과 충북을 제외한 15곳이 대표 도서관을 지정했거나 세우고 있습니다. 하지만 대표 도서관이 각 공공도서관의 지도 감독 권한을 갖고 있지 않고 인력과 예산이 부족해 정책 기능에 취약한 점은 한계로 지적됩니다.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.